예전에 제가 어 이제 평광교회에서 교역자, 부교역자로 이렇게 섬기고 있을 때에 가끔씩 저에게 이제 본당에서 어 이제 주일 저녁이나 수요일이나 금요일이나 설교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어요. 감사하게도 저희 교회는 이제 우리 강장호 목사님과 유문호 목사님이 어 저와 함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잘 전해주고 계시는데, 우리 목사님들이 그때 저는 앞전교회에서는 이제 부교역자들이 전임만 한 열한 명 정도가 되니까 그 순서가 아주 띄엄띄엄 왔어요. 그러다 보니 기왕이면 저에게 주어진 그 설교의 기회를 잘 열심히 하려고 막 준비를 하면 갑자기 제가 설교를 해야 될 내용이, 내용이 주일 오전에 어, 담임 목사님이 그 내용 한 절반 넘게를 목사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꼭 전문용어로 짜고 치는 고스톱처럼, 아니면은 꼭 컨닝으로 문제 유출된 것처럼 누가 내 설교문을 담임 목사님한테 줬나 싶을 정도로 설교 내용이 비슷한 거예요. 그러면 제가 아침부터 일부 예배 드리면서부터 머리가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오후 다섯 시 예배인데 한 열 시간 정도를 끙끙 앓듯이 고민을 하는데, 어느 날 그런 일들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어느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교회에 꼭 이 말씀을 하나님이 하시고 싶으셨나 봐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도, 그리고 저를 향해서 목사님을 통해서도 꼭 그 말씀을 하시게 하는 것 보니 하나님께서 우리 평광교회에, 평광교회에 이 말씀을 꼭 하고 싶으셨나 봐요 라고 말씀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오늘 요 최근에 이제 새벽 예배 다니엘을 지나서 호세아서로 넘어간 이 시점에, 그리고 또 엊그제 수요일에 우리 유문호 목사님을 통하여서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과 오늘 또 우리가 이제 구역 예배 때 매주마다 하셨던 그 우리 총회가 이렇게 제공하는 구역 공과 교재에 따라 우리 하반기에는 이제 이렇게 마지막 한 십이 주 정도를 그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 그 시작되어지는 말씀이 그 내용이 일맥상통합니다. 대동소이에요. 거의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오늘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혼자 빙그레 웃었던 것이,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이 우리 서남교회에 하나님께서 하시고 싶은, 꼭 하고 싶은 그 말씀인가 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이 시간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을 본문은 다르지만 오늘 주시는 그 내용으로 우리 함께 나눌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귀한 우리 믿음의 권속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우리는 로마서 팔 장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진정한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깊이 묵상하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해요. 우리는 모두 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네, 김채길 장로님하고 저만 그런 거 아니죠? 네, 아멘 소리가 장로님만 들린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우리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그렇게 고백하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그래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요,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막 섬기려고 하지만 우리 육신으로는 여전히 죄의 유혹에 이끌리는 이 참 이중적인 모습을 우리 발견하곤 해요. 심지어 믿음 생활 오래 했음에도 불구하고 육신의 본성이 이끄는 대로 그냥 죄를 짓고 죄가 주는 그 죄의 생각을 품고 있고 세상의 가치를 쫓아 살아가는 나를 보면서 갈등하고 좌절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솔직한 고백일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이 본문은 이 갈등의 문제에 대한 명확한 답을 주십니다. 우리 일 절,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 성령의 법 안에 살아가는 자유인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 수요 예배 말씀 설교 내용 기억나세요? 자유. 목사님 다음 기회에 또 어게인. 네. 새 설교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 리바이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자유인이에요. 이 놀라운 진리가 우리 이 진리 속에 우리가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진리 안에 있지만 육신에 따라가는 삶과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가는 삶이 서로 달라요. 어떻게 다른지 우리 한번 큰 틀에서 생각을 해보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 육신을 따르는 사람은 어떠냐? 죄와 사망의 노예라는 거예요. 육신을 따르는 삶은 여전히 죄의 지배 아래 놓여 있는 삶이에요. Guilty, 죄인 거예요. 세상적인 가치관과 육신의 욕망이 이끄는 대로 살아가요. 그러니까 즉 요한일서에 따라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재물과 명예와 권세와 쾌락과 같은 육적인 일에만 온 마음을 쏟아요. 그런데 언뜻 보면 이런 삶은 화려하고 성공적으로 보일 수는 있지만 그 내면을 가만히 살펴보면 그 영혼은 메말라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어 영적 갈급함에 허덕이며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이것을 오늘 보면 칠 절 팔 절에 뭐라 그러냐? 육신의 생각은 뭐가 된다고요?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않을 뿐만이 아니라 할 수도 없대요. 굴복할 수도 없대요. 그러다 보니까 육신에 있는 자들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즉 육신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이해하지 못해요. 여기 이해하지 못한다는 건, 목사님 그래도 제 아이큐가 백삼십이 넘는데 설교 말씀하면 기승전결 잘 알아요 이런 깨닫는 거 이해가 아니에요. 이 말씀을 귀로 들어 생각으로 이렇게 조합하여 내 마음으로 가져와서 내 마음이 움직여서 삶이 변화되는 것을 이야기를 해요. 이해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순종할 수도 없어요. 누가? 육신에 속한 사람은. 그래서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에는 뭐라고 그러냐? 함께 읽어봐요. 시작. 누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라. 아멘. 뭐라고 그래요? 세상과 벗이 되게 하고, 여기 벗 우리나라 말이죠. 벗. 우리 다른 한자 말로 뭐예요? 친구. 여러분 히브리어로 친구라는 의미는요, 더불어 함께 작품을 만들어 가는 사이를 이야기를 해요. 히브리어의 친구라는 의미가. 그렇다면 뭐예요? 하나님과 친구가 되면 뭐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내 삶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작품으로 만들어가는 것이고, 세상과 친구가 되면 뭐예요? 세상이 원하는 대로 내 삶을 세상의 가치에 따라 작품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경우를 뭐라고 그러냐? 공든 탑 무너지는. 세상의 작품을 하나님이 불어시면, 불어버리시면 무너지는 거예요. 결국 육신에 쫓는 삶의 끝은 결국 하나님과의 단절이고 사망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예전에 혹 육신을 따라 살았던 우리의 지난날 모습 보면서 여러분 지금도 지금도 어제도 아니면 오늘 아침에도 아니면 오늘 교회 오면서 교회 와서도 내 마음에 육적인 것이 사로잡혀 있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 우리는 살펴보아야겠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두 번째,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누구냐? 생명과 평안과 축복을 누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사람은요, 갈급함이 있는데 이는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 느끼는 갈급함하고는 달라요. 여러분, 시편에 나오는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향한 영적 갈급함을 느끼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일, 영의 일에 깊은 관심을 가져요. 세상의 유혹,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세상의 유혹 속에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갈망이 그 안에 있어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은 뭐라고 그러냐? 함께 읽어요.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라고 선언하는 거예요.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선언하듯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다시 한번 이번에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 누구누구는 이렇게 이해되셔요? 그리스도의 사람 이우식이는 육체와 함께 이렇게 읽는 거예요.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 이우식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뭘 십자가에 못 박아요? 정욕과 탐심. 정욕과 탐심 뭐예요? 막 많은 것들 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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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많이 가지려고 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이 뭐랄까 물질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사람의 마음이나 관심이나 이런 것들을 꼭 나만 인기가 있어야 돼. 나만 잘나야 돼. 나만 탁월해야 돼. 사촌이 논을 사면 배가 아파요. 이런 것 모두 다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아멘. 그래요. 우리 안에 내주하는 성령님은 이처럼 우리가 더 이상 죄의 종으로 살지 않도록 우리를 인도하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우리 안에 있는 육체의 소욕, 육체의 정욕, 육체의 욕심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도록 힘을 주시는 거예요. 누가? 누가? 성령님이. 성령님이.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아멘 소리가 적어졌어요. 왜요? 어, 난 딸인데.
<laughs> 나 아들 아닌데. 예? 예. 목욕탕 가도 여탕 가는데, 그지? 예. 그래요. 그럼 다시 한번 우리 읽어요. 하나님의 딸이라 해봐요. 시작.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laughs> 저는 남탕 가니까 아들이라. 예. 그래요. 우리가 우리는 성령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양자가 되었어요. 양딸이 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특권을 받았어요. 우리가 십사 절까지만 읽었습니다만은 십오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단순히 하나님께서 세상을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던 수많은 피조물 중에 하나가 아니라, one of them이 아니라 그 중에 하나가 아니라 only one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하나님의 걸작품, 마스터피스인 거예요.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하늘의 영광을 누릴 자격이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성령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에 순종함으로 어떻게 해요? 저기 보면 겸손한 이들은 주님 안에서 기쁨의 기쁨을 더한다라고, 저 그림, 설교자를 찾다가 그림이 너무 이뻐서 골라보았어요. 달팽이처럼 느리지만 느리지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성령의 사람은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찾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우리 성령님은 우리의 그러한 삶이 우리 오히려 익숙해지고 편안해지도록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예수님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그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때로는 생각나게 하시고, 그리고 이 말씀이 어떤 내용이신지를 깨닫게 하시고 가르쳐 주신다라는 거예요. 성령님은 우리의 삶의 인도자요 안내자가 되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갑자기 제 얼굴이 나와서 놀랬죠? <laughs> 무슨 의미일까요? 설교가 끝이 되어 간다, 마무리가 되어 간다 의미예요. 우리는 이제 가을 학기 구역 개강 연합 예배로 모였어요. 그리고 또 오늘부터 약 한 석 달 동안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작은 교회인 우리 구역을 이렇게 구역 모임을, 구역 예배를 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교회의 이 모임은요, 교회의 공동체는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선물이에요. 선물이에요. 부담이 아니에요. 짐이 아니에요. 그 안에서 우리는요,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이렇게 서로를 위해 중보하고, 서로를 의지하고 힘이 되어 주게 함 말미암아 기쁨과 슬픔을 서로 함께하면서 오늘 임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현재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구역 예배에 참여하는 것은 교회의 구성원으로서 당연한 의무이자 권리이자 책임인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이 구역 예배를 통하여서 성령의 은혜를 더 뜨겁게 경험하고 누리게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성령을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셨던 바람처럼 불처럼 임하신 것을 기억하면서 성령님을, 성령의 임재를 어떤 물질이나 현상으로 오해해요. 그리고 내가 필요할 때 언제라도 내가 이 성령을 소유하거나 이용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령은 여러분 현상이나 물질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거룩한 영인 거예요. 우리가 죄의 영향력 아래에서 벗어나 참된 자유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영인 거예요. 근데 이것을 어디에서 우리가 더 잘 그리고 더 강력히 느끼고 누릴 수 있느냐? 공동체 안에서 그럴 수가 있는 거예요. 홀로 있으면 연약하여서 삐떡삐떡하다 쓰러질 수 있어요. 여러분, 나무도 처음에 여러분 나무를 갖다가 심으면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나무가 처음에 심으면 뿌리가 잘 안 내려서 어떻게 해요? 이렇게 바람이 불거나 비가 많이 내리면 땅이 패이면 옆으로 쑥 하다가 꼬그러져요. 그래서 여러분 혹 길 가다가 가로수 새로 심은 데 보면은 뭐가 있어요? 꼭 옆에 지지목들이 있어요. 가운데 기둥에도, 이 나무 기둥에 여러분 빗대어서 나무 여러 개를 두어서 나무가 쓰러지지 않도록 돕는 거예요. 구역이 그래요. 공동체가 그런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바르게 살고 싶지만, 성령의 은혜 안에 거하고 싶지만, 우리가 연약하여 삐끄덕삐끄덕 할 때 우리가 서로 옆으로 모여 헤쳐 모여서 착착착착착 모여가지고 쓰러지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여러분 이거 갖다가 다시 이해가 안 되면 집에 혹시 오늘 집을 가시다가 그래도 와라바시 필요하시죠? 와라바시 뭔지 알아요?
예, 워라바시 모르세요? 벤또는 아세요? 닭강은 아시고? 예, 나무젓가락. 나무젓가락 이렇게 사고 고, 노란 고무줄 하나 사봐요. 예, 나무젓가락 여러분 하나 사가지고 이렇게 밴드로 묶어가지고 딱 세워놔봐요. 어떻게 돼요? 대번에 꼬부라져요. 그러면 나무젓가락 한 서너 개를 이렇게 뭉쳐가지고 고무줄로 이렇게 묶어가지고 세워놔봐요. 어떻게 될까요? 서 있는 것 같지만 그것도 얼마 되지 않아 넘어져요. 그런데 이 와라바시를 <laughs> 나무젓가락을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린 거예요. 나무젓가락, 아니 연필도 괜찮아요. 근데 요즘 연필이 없으니까 나무젓가락을 열 개, 스무 개, 서른 개를요 묶어가지고요 고무, 노란 고무줄 딱 묶어서 딱 세워놔봐요. 어떻게 해요? 안 넘어져요. 왜 그래요? 서로가 서로를 지지해서 그래요. 애기 키우시는 분, 예준이 할머니 지지하면 아, 에이 더러워 이게 아니라 서로를 굳건하게 힘이 되어줘서 그래요. 여러분, 구역이 그렇고 우리 교회가 그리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음이 힘드신 분 구역 안에서 모임 때마다 아니면 수시로 카카오톡이나 전화로 교제하면서 이런 기도 제목이 있어요. 기도해 주세요. 기도할게요. 힘내세요. 기도의 부탁과 그 응원과 격려 안에서 오늘 우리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구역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구역 예배를 소중히 하시는 사랑하는 우리 서남의 권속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번 이 가을 학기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내 영적 갈급함을 채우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생명과 평안이 넘치는 삶을 더 풍성히 살아가시는 우리 서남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 손 한번 꼭 잡아주시면서 어, 자주 모입시다. 힘써 모입시다. 기뻐 모입시다. 꼭 모입시다 이러니까 꼭 사투리 같네요. <laughs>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 오늘 우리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잠깐 먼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